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는 거야. 너무 딜찍이긴 한데 알고 있는 거라니까. 머릿속에 있다니까. 발탄을 많이 try 했다니까네. 버스충이 아니라니까네. 나 빡충이라니까네. 아니, 잘한다니까네. 소울로 다시 보여줄게. 아니, 사람을 오빠으로 보나. 내가 다시 보여줄게. 클경팟 들어간다. 아, 맞나 여기? 바라 클경 여기 아니야? 뭐 말이 없어 애들이. 왜 이렇게 차가워? 존나 무섭네 애들. 잘못된 것 같아. 애들 존나 기계적이야. 지금 난리 났어. 기계 같아. 말도 안 하고 존나 해. 처음 한 마리 1이야. 잠깐만. 잠깐만.
봉쇄죠?
아! 아, 신호탄 들고 왔어. 아이 씨발 몰래 씨발 개 같은 거 씨. 아니 3번이 먼저 나 아니야. 0.2초 만에 먹어야 된다고? 알았어. 막트 나왔다. 좆됐다. 야, 막트 나왔어. 막트. 막트. 존나 무서워. 좆됐어. 2번 바로 먹어. 바로 먹어. 0.00001초 만에. 클경 맞아. 1번이 안 먹어서 그래. 아씨, try 가야 되나 씨.
클경이 클리어 해본 경험이지 클리어 당한 경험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클리어 해봤어. 서가지고. 노예민. 야, 여기다. 바라 클경 반숙 노예민. 여기지?
꺼져!
안 받아주네. 아니야, 서포 아니야. 이 캐릭 딜러야. 아, 라포빠밖에 없네. 아, 패턴은 다 알아요. 서포 구해. 아. 야, 왜 다 딜러는 안 구하냐? 아, 왜 딜러는 안 구하냐고. 공팍 가겠냐고 이래서. 발탄 벗기기. <laughs> 발탄 벗기기는 뭐야? 야, 반숙 예민 X. 야, 여기다. 여기야. 딜찍팟이야? 안 센데? 센 건가? 여기? 야, 잠순가 안 받아준다.
Hello.
아, 그래야겠어. 아, 나 8번이나 나중에 뒤에 거 해야겠어. 계속 2번 이런 데 하니까 실수를 존나게 하네. 아니, 내가 뒷번호였어 봐. 그러면 진작 먹었지. 어? 순서대로. 야, 이거 미리 바꿔놓자. 에야야야야! 쟁탈전 씨볼 뒤에 쟁탈전 오지네. 그럼 나 몇이야? 7, 6. 나 6번? 6번, 6번, 6번. 기억해, 6번.
5번, 6번. 야, 나 잘했지? 야, 모험 중독 존나 예민하다. 야, 어떡하니? 모험 중독 예민해. 존나 무서워. 채팅하지 말자. 그냥 묻어가는 거야. 이럴 때는 그냥 묻어가는 거지. 뭔지 알지? 눈치 보면서. 아우. 헷갈렸어. 미안합니다. 좆될 뻔했다. 와, 씨발. 오씨. 정신 못 차리죠? 정신 못 차리죠? 오씨. 5번 형님 때문에 살았다. 5번 형님. 5번 형님 고맙습니다. 아씨. 아씨. 와씨. 간발의 차이로. 어. 괜찮아. 나 혼자 맞은 거 아니야. 나 혼자 맞은 거 아니야. 아니야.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쪽팔리게. 계속 넘어지지 마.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면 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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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 않아.
딜찍맛 보시다가 평범한 공판맛 드심이 어떠십니까?
죽지만 않으면 돼. 율무야, 쪽팔려. 너 혼자 죽으면 안 돼. 딜 욕심 부리지 마. 존나 생존해. 생존해. 그걸 하라고. 생존해. 나 공대장 왜 줘? 아, 제발. 아! <laughs> 나 공대장 주면 어떡해. 나 잠깐만. 나 잠깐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넘겨야 돼? 아, 씨발. 나한테 주면 어떡해. 나한테 주면 어떡해. 아!
근데 지금 몸이 떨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야, 그거 알려줘, 그거. 컨트롤 Z? 아유 씨. 야, 그래도 쓰고 죽었다. 컨트롤 Z 누르고 공대장의 책임을 다하고 죽었다. 공대장 어떻게 넘겨? 몰라. 공대장 관전 종료, 관전 종료, 관전 종료. 컨트롤 공대장 위임. 오케이, 됐어. 안돼, 안돼, 자빠지지 마. 아.
나 발탄 잘한다니까.
야, 그래도 최후의 3인은 살았어. 시간 정지 물약 써서. 시간 정지 물약 쓰는 거 봤냐? 컨트롤? 개같이 열심히 했는데 딜을 좀 못해서 그렇지. 신기한 센스는 저는 <laughs> 신기한 센스. <laughs> 그 생존을 자꾸 하다 보면은 이게 요런 게 이제 늘지. 일어나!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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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제발, 제발, 아! 어.
자네를 돕겠네.
야! 율무야! 이 정도면 됐어! 됐어! 됐다고! 할 거 다 했다! 어? 내가 다 했어! 다 했다고! 할 거 다 한 거야. 야, 씨발! 가족 사진까지! 좋았어. 쩔었어. 미쳤어. <laughs> 잘한다니까. 내가 그랬잖아. 발탄 잘한다니까.